서교동 아날로그 가든에 브런치를 경험하러 왔습니다. 건강하면서도 풍족한 기분이 드는 메뉴로 가득했는데요. 저는 pulled porchetta와 가든 브런치, 음료는 더티차이를 주문했습니다. Pulled porchetta의 치아바타는 쫄깃하게 좋았고 허브와 향신료의 향미가 훅 하고 입속을 채워줬습니다. 돼지고기의 듬직한 맛이 입안 가득하게 퍼졌는데요. 오븐에 구워져 나와 느긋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무엇보다 건강한 느낌의 여러 식재료가 기분 좋았습니다. 가든 브런치는 살짝 불향이 있는 스모키한 햄이 들어있었는데요. 아보카도와 무순이 들어있어서 씹는 맛과 진한 풍미를 줬습니다. 힐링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시그니처 음료 더티차이를 마셨는데요. 올려진 크림을 퍼먹고 음료와 크림을 섞어 먹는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달콤하면서도 쌉싸름한 맛이 너무 좋았고 여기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맛이었습니다. 맛과 건강을 한 번에 잡은 당음료 히핏 히핏 새로 나왔습니다. 메디카 코리아 맛있었습니다.